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지난 시간에 물류의 개념에 이어서 어, 이번 시간에는 음, 삼 주차죠. 삼 주차 첫 시간인데 물류의 전략적 중요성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할까 합니다. 물류의 전략적 중요성. 그러면 과거에는 지금보다 상대적으로 중요성이 좀 없었다는 것을 우리가 좀 어, 느껴, 느낄 수가 있겠죠. 그래요. 과거에는 여러분 물류가 독립적인 기능으로 존재하지 않았어요. 마케팅의 한 부서. 우리가 지난 시간에 물류의 개념을 다시 음, 되돌이켜 보면은 완제품이 소비자와 시장을 찾아가는 그 루트에서의 물류를 우리가 판매 물류, 그리고 일반적으로 유통이라고 했죠. 그 유통은 여러분, 유통의 기능은 과거에는 마케팅 영역의 한 분야로 차지했던 거예요. 한 분야. 그러니까 최초의 물류는 마케팅에서의 유통, 그게 물류인 것으로 생각했죠. 완제품을 운송해서 시장과 소비자를 찾아가는 그 루트에서의 물리적인 이동 행위를 그냥 물류의 범주로만 생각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당연히 우리가 마켓에 진출하기 위해서 물자를 이동시켜주는 행위, 그 유통 행위, 그냥 그렇게만 했, 이야기했던 거고, 단순히 그 영역만을. 그리고 그것은 마케팅의 한 분야로 이렇게 인식을 했던 것이죠. 그러던 것이 언제 바뀌었냐면 여러분, 이 차 세계대전 이후에 예, 군에서 어, 어, 존재했던 물류의 개념은 뭐냐면 여러분, logistics의 개념이 있어요. Logistics, logistics. 근데 이 logistics는 여러분 아마 어원을 사, 사전을 찾아보면 여러분들이 병참이라고 나오는 걸 볼 수 있을 거예요. 병참. 그러니까 군부대에 보면은 여러 가지 군의 병과가 있죠. 병과. 여러분도 이제 전공 영역이 있듯이 군이란 조직 내에도 밀리터리 브랜치가 있어요. 보병이 있고 포병이 있고 통신병과가 있고 전산병과가 있고 이런 식으로 하는데 병참이라는 것도 있어요. 병참이 뭐냐면 군부대를 운영하는 데 필요한 물자를 조달해서 조달해서 필요한 곳에 잘 보급하고, 그렇죠? 운송해주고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군이라는 조직에 필요한 물자는 뭐가 있을까요, 여러분? 쉽게 얘기하면 군인들이 먹고 입고 자는 거에 대한 거 필수적으로 들어가겠죠. 또 뭐 있을까요? 각종 무기들도 있을 수 있고 이런 것들이죠. 근데 이러한 것들을 적시적소의 정량을 잘 조달하고 어, 이렇게 해주는 기능들이 있어야 되는데 그게 바로 병참이고 영어로는 logistics라고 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 차 세계대전 이후고 이후에 아, 어, 대다수의 나라들이 이제 산업화를 지향하면서 군 전쟁을 수행하면서 했던 그러한 행위들이, logistics 행위들이 어, 일반 사회의 산업에도 적용되어진다는 것이 어, 바람직할 수 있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하게 되고, 실제 이렇게 어, 대부분의 산업에서의 어떤 이런 어떤 그 매매 계약이라든지 공급망 구조를 보니까 그러한 군에서의 logistics 개념이 반드시 필요하더라라고 어, 생각을 하게 되죠. 그러면서 business logistics 개념이 도입되게 됩니다. 그래서 최초의 유통, 그러니까 물류의 개념이었던 지금의 유통물류 영역을 벗어나서 이제는, 그렇죠, 해당 제조기업이 원재료, 부재료를 조달해오는 그 영역, 그 다음에 자기 제조업체 내에서 생산하는 생산물류 영역, 또 생산되어진 완제품을 어, 시장과 소비자에게 이렇게 잘 어, 운송해주는 판매물류의 영역까지도 어, 물류의 개념이 확대되면서 그때부터는 어, logistics라는 말, business logistics란 말이 많이 쓰여지게 됐습니다. 근데 그 이후로는 현대는 어떨까요, 여러분? 현대는 그 영역을 더 넓혀서 이제는 공급 업체 내에서의 어떤 물류 행위, 그다음에 소비자에게까지 가는 소비자 만족까지도 어, 물류의 범주에 포함시켜서 같이 좋은 relationship, 관계, 동일한 목적을 갖고 소비자 만족이라는 동일한 목적을 갖고 공급, 제조, 유통업체가, 그렇죠? 좋은 관계를 유지하면서 효율성과 효과성을 높이고자 하는 것에 관심이 맞춰진 물류의 개념이 나오게 됩니다. 그게 현대적인 의미의 가장 아, 큰 개념으로 확대된 물류라고 볼 수 있고 어, 일반적으로 우리가 supply chain management의 물류 이렇게 얘기합니다. 사실 supply chain이 뭐예요, 여러분? 아까 얘기했, 어, 지난주에 얘기했던 공급, 제조, 유통에 이르는 일련의 이런 공급 사슬, 공급망을 잘 관리하고자 하는 게 바로 supply chain management이고 그러한 공급 사슬 자체를 그냥 supply chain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럼 supply chain이 잘 관리되어지고자 하는 supply chain management 상에 그 관계의 질을 높여주는 게 누굴까요, 여러분? 물류의 기능입니다. 물류의 기능. 그리고 그 공급망이 얼마나 견고하냐, 또 공급망에서의 물류의 템포와 신속성이 얼마나 아, 높으냐에 따라서 그 기업의 경쟁력으로 다가설 수도 있는 시대가 된 것이죠.
그래서 어, 오늘 얘기하고자 하는 것은 물류의 전략적 중요성인데, 과거에는 어땠을까요, 여러분? 과거에는 어, 좋은 제품을 만들어서 좋은 제품을 만들어서 거기에 합당한 가격을 책정하고 가급적이면은 높은 이득을 볼 수 있게 하는 쪽으로 관심이 많이 있었겠죠. 그러니까 소비자에게 가급적이면은 내 경쟁자 제품보다 우리 제품이 더 품질이나 디자인이나 등등등 기능이나 여러 가지가 좀 좋은 쪽으로 어필을 해서 어, 소비자에게 선택받으려고 하는 그런 노력들이 많이 일어났겠죠. 그러다 보니까 어, 제품 개발에 막대한 관심을 가서 가지고 좋은 제품을 개발하고 또 좋은 제품을 잘 생산하는 데 관심을 갖고 잘 생산된 것을 막 광고를 하고 우리 제품의 어떤 효능에 대해서 얘기하고 이런 쪽에 관심을, 전략적 관심을 많이 가졌는데 이게 이제 좀 변화하기 시작했어요. 이제는 그러한 쪽보다는 아, 좀 더 빨리 신속하게 에, 소비자가 원하는 시점에 음, 공급을, 배송을 받을 수 있는 그런 것들이 더 중요한 시대가 된 것이죠. 그게 왜 그렇게 됐는지 한번 보면 이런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사람이 태어나서 어, 유년기, 그다음에 어떤 뭐 청년기, 장년기, 말년기를 보내듯이 인간의 수명을 중심으로 해서 라이프 사이클이 있듯이 제품도 비슷해요, 여러분. 제품도 어, 처음에 시장에 런칭해서 성장하고 성숙기로 가서 또 성숙기가 계속되기도 하고 또는 음, 쇠퇴기로 가서 소멸되기도 하고 그렇게 되죠. 그래서 그걸 보통 우리가 product life cycle 개념이라고 하는데 이런 거죠. 시간, 그죠? 수요. 자, 일반적으로 product life cycle 이런 커브를 그린다고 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거를 피엘씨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요 구간, 요 구간, 요 구간 이렇게 나뉘죠. 제품이 시장에 처음 런칭됐을 때 시점에서 요 초기 구간을 우리가 도입기라고 합니다, 여러분. 도입기. 그 다음에 그 제품이 도입기를 지나서 수요가 급격하게 증가하는 요 시장을 우리가 요 시기를 성장기 이렇게 얘기합니다.
성장기를 거쳐서 음, 그 시장의 수요가 포화되는 최정점까지 이르면 이때를 성숙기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리고 어, 이제는 그 제품에 대한 수요가 오히려 감소하고 떨어져가는 그런 시기를 우리가 쇠퇴기 이렇게 얘기하죠. 도입, 성장, 성숙, 쇠퇴. Introduction, Growth, Maturity, Decline의 이런 사이클을 보인다고 이렇게 하죠. 그런데 특정 제품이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가 일반적으로 완제품들은 어떨까요? 이런 사이클을 거쳤다고 볼 수 있어요. 처음에는 세상에 없는 재화였다고 보는 게 맞죠. 처음에 언젠간 태어났을 거예요. 태어나서 그, 그것이 초기 수요는 어떨까요? 수요가 많지 않았겠지. 잘 모르니까. 과거에 소비자들이 그 제품을 사용해 본 경험이 없으니까. 그때는 초기 수요는 작아요. 이때 주로 보통 얼리 어답터라는 초기 수요자들이 있고 그 초기 단계에서, 도입기 단계에서 그 제품에 대한 초기 수요들의 구매 경험이 긍정적이고 좋다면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 뭐 word of mouth에 의해서 구전 효과도 많이 나타나고 이렇게 되겠죠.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잖아요. 새로운 제품이 나오면은 처음에 관심을 갖죠. 근데 반신반의하죠. 저걸 사용해 본 경험이 없으니까. 쓰고 나서 어떻게 돼요? 좋으면 어떻게 되죠? 아, 정말 좋은데 이 제품? 신제품 좋은데? 친구들한테 추천하기도 하고 가족들한테 추천하기도 하고 해요. 근데 써봤을 때 안 좋으면 어떻게 돼요, 여러분? 아, 이거 별론데? 광고만 크게 했지 뭐 별로네? 야, 이거 사서 쓰지 마. 이렇게 됐을 수도 있죠. 어쨌든 긍정적인 구매 경험에 의해서 이 도입기를 지나게 되면 그 제품에 대한 어, 소비자들의 경험이 확산이 되고 또 재구매 수요가 발생하고 해서 해당 제품에 대한 어, 수요가 급격하게 성장하게 됩니다. 그럼 이 구간에서 공급자인 기업은 어떻게 될까요? 성장기의 성장기 산업을 어떻게 봐요, 여러분? 굉장히 매력적인 산업으로 보는 거죠. 너도 나도 많이 이렇게 뛰어들 거 아니에요. 그럼 이때 어떻게 돼요? 소비자들의 피드백도 많이 받을 수 있고 또 경쟁자들도 증가하고 치열한 경쟁을 거쳐서 제품도 지속적으로 개선 보완되고 어, 그렇게 되겠죠. 그 과정에서 경쟁력이 없는 공급자들은 이미 어, 그죠. 퇴출이 될 것이고 나중에 그 지역, 그 시장의 수요가 포화되는 성숙기 시장까지 갔을 때는 어떤 경우가 될까요, 여러분? 가장 경쟁력 있는 공급자 소수만이 남게 되고 제품은 어떻게 되냐면 더 이상 추가적으로 개선 보완하기가 좀 어려운 상태까지 올라가게 됩니다. 그 상태에서의 경쟁은 어떻게 돼요, 여러분?
제품의 품질은 어떨까? 그러니까 복수의, 그러니까 소수의, 소수의 공급자들이 갖고 있는 그 제품들의 수준이라는 것이 큰 차이가 없는 거예요. 비슷하겠죠. 둘 다 경쟁력이 있으니까 살아남았으니까. 그러한 시장을 우리가 과점시장이라고 하는데, 그럼 과점시장 구조에서는 주로 제품의 차별성보다는 가격 경쟁에 의해서 경쟁을 하는 경우가 좀 많은 편이죠. 그러다가 어디까지예요, 여러분? 더 이상 가격 경쟁을 할 수 없는 데까지 내려가죠. 원가 이하로는 경쟁할 수가 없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그러한 시장에서는 이제는 제품 이외의 요소에서 또 다른 경쟁력을 찾고자 하는 것들이 등장하기 시작했는데, 가장 대표적인 것이 물류 분야예요, 여러분. 자, 두 가지로 경쟁할 수가 있겠죠. 과점 시장에서. 제품이 어, 소비자에게 신속하고 빨리 도착시키는 기능을 하거나, 아니면은 해당 제품이 소비자에게까지 공급자, 제조업자, 유통업자 거쳐서 소비업, 소비자까지 찾아가는 과정에서 이런 흐름 내에서 어, 물류의 효율성이 높아서 그 물류 비용을, 그 과정에서의 물류 비용을 경쟁사보다 내가 절약할 수 있다면, 다시 말해서 더 적은 비용으로 동일한 효과 이상의 물류 기능을 수행할 수 있다면 그 세이브된 비용만큼이 어떨까요, 여러분? 기업의 수익이 되는 것이죠. 다시 말해서 제품에 얹어진 수익으로 승부해서 기업의 이윤을 창출하는 것보다 그 제품과 직접적으로 관련은 없지만 그 제품이 소비자에게까지 찾아가는 그 경로상에서의 물류 비용을 낮출 수 있다면, 다시 말해서 경로상의 물류 기능을 좀 더 효율화할 수 있다면, 좀 더 합리화할 수 있다면 그것이 오히려 더 제품을 통한 이윤 창출보다 훨씬 수월하고 훨씬 더 어, 바람직하다라고 이제 느끼게 된 것이죠. 그래서 물류를 우리가 제삼의 이윤원이라고 이제 얘기하는 거예요. 예전에는 제품을 통해서 마케팅을 강화해서 이렇게 이윤 창출하는 것에 관심이 많았지만, 기존에는 생각하지 않았던 어, 또 다른 이 분야인 물류 쪽에서 이제는 어, 이윤 창출에 깊은 영향이 있다라고 관심을 갖기 시작하면서 제삼의 이윤원, 그죠? 물류는 제삼의 이윤원, 이자예요, 여러분. 이자, 이윤원 이렇게 어, 명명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어, 음, 자, 대부분의 에, 우리 뭐 특히 소비재 시장 같은 경우는 어떨까요, 여러분? 거의 성숙기 시장일 확률이 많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일상생활 속에서 접하고 어, 구매하게 되는 그런 모든 제품들은 성숙기 시장에 있는 제품일 확률이 많아요. 소비재는 어떨까요, 여러분? 얘가 소비자가 태어나서 성숙기까지 와서 성숙기가 계속 지속되고 있는 거예요, 그 시장이. 이 제품이 사라질 정도로 사라지고 다른 제품으로 대체되지 않는 한은 성숙기 시장이 대-, 지속되고 있는 거죠. 다만 기술 변화가 빠르고 기술 집약적인 그런 재화들은 어떨까요, 여러분? 여기서 빨리 쇠퇴하고 다른 기술이 또 이걸 대체하고 이런 식으로 되는 거죠. 근데 소비재들은 어때요? 이렇게 가는 거예요. 우리가 먹고 입고 하는 거 뭐 이런 거 전부 어때요, 여러분? 성숙기 시장에 있는 거예요. 그 성숙기 시장에서 여러분들은 구매 행위를 하는 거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선택할 수 있는 대안이 많아요, 적어요? 별로 없잖아요. 성숙기 시장은 어떻다고 그랬어요? 그죠? 복수의, 소수의 업체들이 그 시장을 장악하고 있는 거죠. 과점 시장을 형성하고 있기 때문에 선택할 수 있는 대안이 별로 없는 거예요. 전자제품을 사도 그렇고 컴퓨터를 사도 그렇고 휴대폰을 사도 그렇고 라면을 골라도 그렇고 어때요, 여러분? 여러분이 고를 수 있는 제조업체가 그렇게 많아요? 별로 없죠. 대안이 별로 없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런 성숙기 시장에서는 이제 제품으로 승부하는 원초적인 제일, 이 이윤원이 아니라 기존에는 생각하지 않았던 물류 쪽에서의 이윤 창출을 생각하게 되었는데 그게 전략적으로 더 유효하다라는 거예요. 이런 예를 들을 수가 있죠. 자, 예를 들어서 기업이, 어, 어떤 기업이 매출이, 매출이, 매출이 백억이에요, 여러분. 백억. 그리고 뭐 물류비가 십억. 그 다음에, 어, 다른 비용, 기타 비용이 뭐 팔십팔억. 그 다음에 이익이 이억. 이렇게 해서 매출 백억에 대한, 어, 구성 항목이 이렇게 되었다고 간단하게 한번 생각해 봅시다. 그렇죠? 그럼 만약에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어, 쉽게 보면 이런 거죠. 이, 이 기업은 뭐 이윤이 한 이 퍼센트 정도의 어떤 사업 비즈니스 모델을 갖고 있다고 볼 수가 있겠는데, 이 기업에서 야, 우리가 내년도에, 내년도에 올해 이익이, 올해 이익이, 어, 올해 이익이 이억 났기 때문에 우리 내년도에는, 어, 이익을 두 배로 높이자. 이익을 내년도에는 사억으로 하자. 이렇게 가정하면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 우리가 그냥 단순하게 생각하면은 내년도에 이 기업의 성과로서 이익이 올해보다 두 배가 되려면, 이익이 사억이 되려면 우리 생각에는 매출이 이백억이 돼야 되는 거예요. 그죠? 매출이 이백억이에요. 판매된 금액이 이백억 원어치를 팔아야 돼. 두 배를. 그럼 실질적으로, 현실적으로 기업에서 매출이 두 배 이상 뛸 수가 있어요, 여러분? 불가능하죠. 올해 백억 했는데 내년도에 갑자기 이백억 할 확률이 거의 없어요. 근데 이익이 이렇게 되려면 수-, 어, 단순하게 계산하면 이렇게 돼야 되는 거죠. 근데 기업 전체의 전략적 관점에서, 어, 전략적인 목표가, 단기적인 목표가, 재무적인 목표가 수익의 두 배 향상이다. 수익성에. 그러면 기존의 관념으로 보면은 물건을 많이 팔아갖고 그 물건에 얹어진 마진이 난 거, 나, 마진을 통해서 수익분을 통해서 수익을 창출해야 되는데 이런 현상이 일어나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지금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차라리 이거 건들지 말고 요 부분에 대해서 한번 다시 한번 재검토하고 해서 기존에 물류비 나갔던 십억 중에 좀 불합리한 부분이 있다면 또 공급에서부터 제조, 유통, 시장에 소비자에 이르는 이런 과정에서 그죠? 물류적인 기능에 있어서 좀 더 효율성을 높일 수 있는 길이 있다면, 그죠? 그다음에 경제성을 높일 수 있는 길이 있다면, 음, 그런 걸 찾아서 예를 들어서 물류비를 이 퍼센트만 감소시키면 여러분, 그래서 팔억으로만 할 수 있다면, 이 퍼센트만 비용을, 물류 비용을 줄일 수 있다면 똑같은 효과를 가져오게 되죠. 사억. 어떤 게 더 쉬워요, 여러분? 매출을 두 배만큼 올려서 요거 사억을 만드는 거하고 물류비를 이 퍼센트 관리, 어, 효율성을 높여서 물류비를 이 퍼센트 줄여서 사억을 만드는 거하고 어때요? 그럼 뭐 우리가 생각해도 이게 훨씬 더 바람직하겠죠. 이거 기존의 방식으로 하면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래서 지금은 경영자들이 제품도 관심을 갖지만 그 제품이 흘러 들어가는 과정에 있는 물적인 흐름 기능에 대한 관심도 많이 높아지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경쟁자보다 좀 더 합리화하고 효율성을 높일 수 있는 물류 체계를 가지게 되면, 어, 매출을 두 배 높이는 거와 똑같기 때문에. 그래서 물류를 제삼의 이윤원이라고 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거로 이제 승부해서 하기에는 어떻다, 아까 얘기했듯이 성장기 과점시장 구조이기 때문에 비용 경쟁이 극도로 치닫고 있는 상황에서 굉장히 어려운 실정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합리화를 추구하는 것이 훨씬 더 기업 전체의 전략적 차원에서도 중요하다라고 인식하고 있는 것이죠. 자, 이런 측면에서 물류의 전략적 중요성에 대해서 여러분이 아, 오늘 이 시간에 이해를 했습니다. 그래요. 수고 많았고요. 다음 시간에는 음, 그죠? 삼 주차 이 교시에는 운송물류에 대해서 한번 운송수단별로 장단점을 중심으로 이야기, 이야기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았습니다.